추워.
왜 따라해?
딸기 5,000원이야, 딸기 5,000원. 저기는 세다라의
그런가? 안 보여.
고마워요. 안녕히 계세요. 나다. 아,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썼어.
2, 2, 2, 2, 2, 2, 2.
아, 이.
어, 2랑 2, 2, 2.
이. 어떡해. 제 배꼽 되게 퉁퉁 부어있어. 어떡해. 완전 참여배꼽. 어떡해. 오, 피어싱. 되게 당황스러운 비주얼이다. 아, 어떡해. 스크래치 문신, 배꼽, 피어싱 다 대박이다. 나 큐 준비됐대. 왜 쟤랑, 야, 왜 쟤네 싸워?
몰라.
어? 얘 왜 저래? 야, 싸우지 마.
얘네 싸워요. 얘네 싸워요.
누구 신고해? 나도 했어. 신고, 욕설. 확인. 쟤 욕했지? 쟤 욕했지?
팀원에게 욕설을 사용해서 <laughs> 팀원들이 게임을 못하게 네. 근데 쟤 내 욕도 했어?
아니?
근데 왜 싸웠어?
몰라. 몰라. 그냥 급발진.
뭐가 시작이었어? 아, 그릇 안 껴준다고 욕한 거야? <laughs> 야, 완전 초등학생이네. 아니, 저 한별짱짱 내 동생 같아.
그럴지도 몰라.
저 한별. 쟤 나 욕할 것 같아. 그럼 내가 일부러 욕 먹어볼까?
너 뭐? 하늘님만 채팅 치세요. 안 들림이래. <laughs> 저기까지 안 들리나 봐.
나는 그 다른 사람이 내 이걸로 듣고 있는 줄 알고.
가, 가.
야, 누가 나 죽였냐?
나야, 나. 아, 너 시끄러.
뭐가 없대?
야.
아싸, 바늘.
뭐야?
아름 언니 살아있어?
어.
괜찮아, 쟤는 있으나 마나야. 쟤는 자기도 감당 못할 물풍선을 자꾸 무대포로 쏘고 다녀. 그래놓고 거기에 지가 쏘여. 그 나밖에 없어. 아름 언니.
어, 아름 언니가 친구 받아줬어.
야, 채팅으로 찝쩍거리지 말고 부어 빨리.
빨리 나와. 아, 껐어. 5명이요. 저 맨 뒤에 거 먼저 해주세요.
새로 나온 신분증이라서 지문이 잘 안 돼가지고.
안 됐어.
야, 안 되면 체크카드 보여줘. 야, 근데 너 너무 불쌍하다.
그치?
대학교 가세요?
네.
합격증 나왔어요?
네.